영아부 친구들 샬롬! 오늘 우리가 들을 하나님 나라 이야기는 다윗 이야기예요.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대요. 우리도 큰 목소리로 예쁜 몸짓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stand up!
예수님 닮은 것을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았다. 예수님 닮은 것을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았다. 까꿍 찾았다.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147편 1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이에요. 다윗은 얼굴빛이 붉고 생기가 있었어요. 또 수금을 잘 연주했어요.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다윗은 목자였어요. 양들아, 여기 좀 봐. 싱싱한 풀들이 가득해. 맛있게 먹고 쉬렴. 다윗은 양들을 잘 돌봐주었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이야. 두둥실 떠있는 구름도 쭉쭉 높이 솟아난 나무도 모두 모두 하나님의 솜씨를 나타내고 있어. 정말 놀라운 일이야. 하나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다윗이 양들을 돌보고 있을 때 갑자기 커다란 사자가 나타났어요. 다윗은 무서웠지만 용기를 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다윗은 주변에 있는 돌을 주워서 물매를 만들어 사자에게 던졌어요. 다윗이 던진 물매를 맞고 사자가 쓰러졌어요. 하나님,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다윗이 사울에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저에게 왕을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저는 왕을 해치지 않았습니다. 다윗아, 나는 너를 죽이려고 했는데 너는 나를 살려주었구나. 사울은 다윗의 말을 듣고 왈칵 눈물이 쏟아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좋아하는 게 싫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나 다윗은 사울을 미워하지 않았어요. 왕이시여, 저는 왕의 신하입니다. 저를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다윗은 불안한 마음을 시로 썼어요. 하나님, 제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제가 노래하고 제가 찬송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 위에 계시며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계에 가득합니다.
시간이 흘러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어려운 일이 정말 많았지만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기쁠 때도 슬플 때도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윗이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하나님의 궤를 찾아옵시다. 좋아요. 하나님의 궤를 다시 찾아옵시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오베데돔의 집에 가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궤를 성으로 옮겨왔어요. 사람들은 소리치며 즐거워했어요. 와, 하나님의 궤가 다시 우리에게 돌아왔어. 다윗도 너무 기뻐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다윗은 기쁜 마음을 멋진 시로 썼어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광의 왕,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가시리로다. 다윗이 잘못된 행동을 하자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 알려주셨어요. 하나님께 잘못을 말하고 용서를 구하세요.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말대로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께 말했어요. 다윗이 남편이 있었던 밧세바를 빼앗아 아내로 맞이한 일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래서 다윗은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자신의 잘못을 말하고 용서를 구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다윗은 아픈 마음을 시로 썼어요. 하나님, 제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세요. 저에게 정직한 마음을 주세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찬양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다윗은 일평생 동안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멋진 시로 많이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기뻐하셨어요. 우리도 다윗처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영아부 친구들, 다윗 이야기 잘 들었나요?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도 다윗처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할 수 있어요. 자, 간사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손하고 기도눈하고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했어요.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어린이들이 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예배도 다윗처럼 기쁘게 하나님께 드렸어요. 자, 오늘 크래프트는요. 짜잔! 우와! 이거 소리도 나네요. 다윗 마라카스예요. 자, 이거 이렇게 친구들 하나씩 만들어서 양손에 하나씩 들고 아까 우리 불렀던 찬양 다시 신나게 해보세요. 엄마 아빠랑 같이 이렇게 흔들면서 신나게 찬양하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